자, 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리 오 장과 관련해서 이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일 장부터 해서 순서적으로 해서 어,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 시간까지 말씀드렸던 부분이 어, 관세 채권의 확보와 관련된 트리 구조를 알았고요. 트리 구조와 관련된 법적 근거를 통해서 항별로 제목을 붙였고요. 그 항별로 붙인 제목을 목차 암기식이라고 해서 이 트리 구조별, 순서별, 절차별로 해서 쭉 나눠놨죠. 그거의 이점은 뭐냐면은 제목을 잘 만들면 제목을 통해서 내용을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이 차의 경우 목차 정리하는 것이 칠십 퍼센트고 내용 정리하는 것이 삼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해서 일단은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채권 확보와 관련된 관세 징수의 우선부터 확장까지의 목차를 전부 나열을 했죠. 전부 암기를 했다. 전부 암기한 거예요. 그럼 암기한 것을 갖다 넣어놓고 내용 정리를 하는 거죠. 내용 정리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이해할 것은 이해를 하고 암기 공식을 이용할 것은 이용을 하고 또 제목을 이용을 하라라고 얘기를 했죠. 그거와 관련된 방법에 대해, 방법론에 대해서 여기 앞에 있는 자료 화면을 통해서 앞에서 얘기 전부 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요거 정리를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꼭 실행을 해줘야 돼요. 첫 번째, 납세 의무의 불이행, 관세 채권의 확보에서 일 번 서설, 즉 개요 부분인데 이것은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여기에 체크 표시를 한 것은 거기에 뭔가가 들어가야 될 것을 거기에 안 넣었다라는 얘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해를 해야 돼요. 자, 납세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이행하지 않을 것을 대비하여 관세 채권의 확보 방안이 마련되었다. 그 앞에 들어가야 될 것은 뭐죠? 관세의 납세 의무자가. 납세 의무자가 납세 의무를 불이행하거나 불이행하지 않는 경우에 관세 채권 확보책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지 뭐 딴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관세 징수의 우선에서 일 번의 이것도 이해를 해야 돼요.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은 관세 징수의 우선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관세 징수를 할 때 가장 우선 먼저 징수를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의의를 보면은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 관세 징수의 우선이라고 하는 것은 관세 채권이 공과금 다른 채권보다 우선하여 징수하는 것을 관세 징수의 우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앞에 뭐냐라고 하면 그 앞에 체크 표시를 해놨던 들어가야 될 부분은 굳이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정리를 뭐 해도 관계는 없고 뭐 해주는 것이 좋기는 좋은데요.
관세채권, 그 앞에 들어가야 될 내용이 뭐냐라면 관세채권과 그 밖에 공과금 또 다른 채권이 납세자의 일반 재산에서 경합이 돼서 징수 또는 변제를 하는 경우 관세채권이 공과금 및 기타 채권보다 우선적으로 징수하는 것을 관세징수의 우선이라고 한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관세 미납 물품에 대해서는 제목을 이용해서 관세 미납 물품에 대한 관세 징수의 우선은 다른 조세 그 밖의 공과금 및 채권에 우선하여 그 관세를 징수한다. 또 납세 의무자의 일반 재산, 이것도 제목을 이용해서 자, 납세 의무자의 일반 재산에 대한 제목으로 가요. 관세 징수의 우선은 국세기본법에 따른 국세와 동일하게 한다. 이렇게 해도 전혀 관계는 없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세 번째, 관세의 담보제도 해서 의 부분은 이해를 해야 된다. 국가가 담보물을 위해 담보물권을 취득을 하고 후에 납세 의무자가 관세를 납부 기한까지 납부하지 않는 경우 담보물에 의거 관세 채무를 변제하는 공법상의 담보제도를 말한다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 담보인 구분, 일반 담보, 특별담보, 그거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세 번째, 담보 제공의 사유. 이거는 암기 공식을 이용해서 암기를 반드시 좀 해둬야 돼요. 상감 덕분에 보세운송이 아닌 수천 킬로 밖에 있는 타지방으로 월별로 수입신고 수리 및 재산 압류의 유예 및 해제를 위해 즉시 반출됐다. 요 즉시가 뭐죠?